동양철관은 충청남도 천안시에 위치한 1차 철강 제조업체입니다. 동양철관은 2024년 6월 5일 오전 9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9, 66% 상승한 1,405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5월 7일 대비 약 99, 15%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4년 6월 5일 1,485원 52주 최저가는 2024년 3월 11일 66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4년 6월 5일 4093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4년 4월 17일 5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동양 철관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32, 64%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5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2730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5만 주를 순매도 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5월 21일 가장 많은 6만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6월 3일 가장 많은 32만주를 순매도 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3.88%에서 약 0.91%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6월 7일 약 3.88%, 최저 지분율은 2024년 6월 3일 약 0.91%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2,656억 원이며, 2015년 1,713억 대비 약55.09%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25억 원으로, 2015년 32억 대비 약 -23.02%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0.94%입니다. 순이익은 약 -25억 원으로, 2015년 23억 대비 약 -208.69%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0.95%입니다. 동양철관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66.28배이며, 지난 2015년 47.57배에 비해 약마이너239.34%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97배이며, 지난 2015년 1.25배에 비해 약57.71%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1.07% roe는 마이너스 2.97%입니다. 동양철관의 시가총액은 1671억 5271 만원으로 상장사 기준 1084위 코스피 종목 기준 546위 1차 철강 제조업 기준 26위입니다. 매출액은 2,656억 9,459만원으로 상장사 기준 830위, 코스피 종목 기준 549위, 1차 철강 제조업 기준 37위입니다. 영업이익은 25억 89만원으로 상장사 기준 1,405위, 코스피 종목 기준 607위, 1차 철강 제조업 기준 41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25억 2,197만원으로 상장사 기준 1,683위, 코스피 종목 기준 626위, 1차 철강 제조업 기준 49위입니다. 지난 3년간 동양철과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1년 12월 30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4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